안녕하세요, 프랭크쌤입니다. 여러분, 이 I 발음이 어느 때 I라고 소리가 나는지 아시나요? 모르겠다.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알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I 발음은 여기다 할게요. 이 I 발음은 그냥 E, 이 발음이 있어요. 그래서 S I T가 있으면은 sit 이렇게 읽는 게 원칙입니다. 하지만 이게 I가 긴 소리가 날 때는 알파벳 발음인 I 발음이 날 수도 있다는 파닉스 규칙 앞에서 공부를 했어요. 자, 여기 첫 번째 걸 보시죠. T I E가 있습니다. T는 소리가 T 발음이 나요. I는 E 발음이죠. E. E 발음은 에. 그래서 읽으면 T, 이렇게 읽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자, 얘도 모음이고 얘도 모음입니다. 어, 선생님, 이게 모음인지 어떻게 알아요? A, E, I, O, U. 이 독수리 오형제는 영어에서 모음이다. 모음이에요. 모음이니까 마찬가지로 각각의 모음 소리를 내지 않고 얘를 하나의 모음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소리가 안 나고 얘를 길게 해서 알파벳 발음을 내줍니다. 그래서 읽으면은 얘가 이 발음이 아니라 알파벳. 이건 알파벳이 뭐예요? 그렇죠. I잖아요. I. 그래서 tie 이렇게 읽을 수 있는 거예요. 한번 읽어볼게요. tie. 그래서 이 tie 하면은 짠! 제가 넥타이가 있죠? 요게 바로 tie입니다. 또는 무언가를 이렇게 묶다라는 표현도 tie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우리 읽는 거에 초점을 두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자, 얘 발음 갑니다. 지에이치 발음은, 우리 지에이치 발음은 문장의 맨 뒤에 지에이치가 오면은 F 발음이 난다라고 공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 앞에 I가 있고 지에이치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얘가 프랑스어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지에이치가 소리가 나지 않는다라고 공부를 했습니다. 그럼 얘는 소리가 나지 않아요. 그러면서 이 앞에 있는 I를 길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H는 얘는 I 이렇게 하고 지에이치는 소리를 안 내면 돼요. 어, 선생님, 그러면은 hello, hi 할 때 에이치아이랑 발음이 똑같네요? 맞습니다. 얘랑 얘랑 철자만 다를 뿐 발음은 똑같다. 한번 읽어볼게요. Hi.
그래서 이 high 하면은 높은이란 뜻이에요. 저기 구름이 오 이렇게 올라갑니다. Wow! High. 높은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고등학교 하면은 high school이라고 해요. High school. 고등학교. 높은 곳이니까. 좋습니다. 자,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에이치가 소리가 나지 않아요. I 때문에. 그래서 얘는 I 발음을 해준다. 자, 다음 얘는 어렵지 않죠? L은 L, I는 그렇죠. E. F는 입술 모양 이렇게 해야 된다. 입술 모양. E는 E. 그래서 읽으면 leaf 이렇게 읽어야 되는데, 자, 영어에서 또 중요한 규칙 우리 공부했죠? 맨 뒤에 E가 있으면은 E는 소리가 없다. 없어요. 그리고 앞에 있는 I가 알파벳 소리가 납니다. 앞에 있는 모음이 알파벳 소리가 나니까 얘가 어떻게 소리가 난다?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죠. 그렇죠? 아, E. F 발음 살려서 life 이렇게 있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볼게요. Life. 정말 잘했습니다. 이 life의 의미는 인생, 삶이란 뜻이에요. 아, my life is hard. 내 인생이 힘들어. My life is good. 내 인생 좋아. 이런 뜻으로 쓸 수 있는 life, 인생이란 뜻이에요. 여러분, 영어를 처음 공부하시는 분 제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영어 어떻게 읽는지 잘 몰라. 이런 분들은 일단은 영어 읽기에만 초점을 주세요. 다른 유튜브 강의 보면은 뭐 세 글자로 뭐 세 단어로 끝내는 영어, 뭐 한 단어로 끝내는 영어, 뭐 계속 들으면은 알 수 있는 영어 이런 거 알려드리는데 그냥 모릅니다, 여러분. 내가 영어 읽기가 전혀 안 되신다고 생각하면은 일단은 영어 읽는 거에만 초점을 둬야 돼요. 아시겠죠? 그게 첫 번째 영어 공부하는 대법칙입니다. 무조건 영어 읽기에 초점 두고 읽으면서 이렇게 단어 하나씩 공부합니다. 자, 좋아요. 밑에 있는 단어들 한번 가볼게요. 세 개입니다. S는 S 발음이죠. I는 E 발음, T는 T, E는 E. 그래서 읽으면 cite, cite.
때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잘 집중하셔야 돼요. 여기랑 똑같아요. 맨 뒤에 e가 있으면은 e는 소리가 있다 없다? 그렇죠. 소리가 없고 앞에 있는 모음을 어떻게? 좋아요. 긴 모음 소리로 알파벳 소리로 읽습니다. 그래서 알파벳으로 그냥 읽어주시면 돼요. 알파벳 아, 이, T는 T. 그래서 읽으면 site 이렇게 읽는 거죠. 근데 이게 읽다 보면은 앞에 그냥 좀 앞에다가 억양을 넣어서 읽어요. 그래서 site 이렇게 읽지 않고 site. 얘가 site, site 이거예요. 한국말 시옷 발음과는 좀 다릅니다. S 발음 site, site. 한 번 더. 좋습니다. site. 이 사이트 하면 여러분 혹시 뭐 웹사이트 들어가 봐. 어디 어디 사이트에서 그러는데 이런 말 들어봤죠? 그래서 이러한 웹서핑을 할 때 특정한 장소 이렇게 생긴 곳, 우리 프랭크쌤 영어 홈페이지 이 사이트에 들어와야 됩니다. 요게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영어에서는 어떤 특정한 장소를 사이트라고 해요. 그래서 현장 얘기할 때도 construction site 듣기만 하세요. 그냥 건설 현장 이런 표현이 사이트입니다. 자, 좋아요. 사이트 어떠한 특정한 장소를 얘기하고 요즘은 컴퓨터 말로 웹사이트 얘기할 때 많이 쓴다. 사이트 좋습니다. 자, 다음 넘어갈게요. H I R E 얘도 마찬가지로 H는 H, I는 E, R은 R, E는 E, here, here 이렇게 읽는 게 맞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E 발음이 없어요. 그리고 앞에 있는 I를 길게 발음합니다. 그래서 얘가 어떻게 소리가 난다? I, E, R, higher, higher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어, 선생님, I R 발음은 R 발음이라 우리 앞에서 공부했는데 그래서 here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맞지만 여기서는 이 발음이 소리가 죽고 앞에 있는 I를 길게 해줘요. 마찬가지로 F I R E 보이시죠? 예, 읽어보세요.
Fire, 불이란 뜻이에요. 얘도 마찬가지로 fear라고 읽지 않고 fire라고 읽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볼게요. Hire. 좋아요. 여러분, hire의 의미는 우리 hire, 안녕 hire, 이게 충청도 말로 안녕이라는 뜻이 아니라 바로 누군가를 고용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이 사람을 고용하고 싶어. I want hire him. 이렇게 쓸 수 있는 고용하다라는 동사가 돼요. 자, 마지막 단어입니다. 얘 어려워요. K는 K, I는 E, N은 N, D는 D. 그래서 읽으면 kind, kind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하지만 얘도 어원이 참 특별해요. 아이엔디로 끝나는 어원일 경우에 이 I는 어떤 소리가 난다? I 발음이 난다라고 제가 이거를 아, 좀 체계적으로 영어 읽기 시간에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 이런 소리가 나는구나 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앞에 F가 붙으면은 find가 아니라 find. 얘는 kind가 아니라 그렇죠. kind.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kind의 의미는 친절한 이란 뜻이에요. Wow, you are kind. 이렇게 쓸 수 있는 친절한 이란 뜻입니다. Kind 금자 하면 무슨 말일까요? 친절한 금자씨가 되겠죠. 자, 좋아요. 저랑 같이 한번 이거 여섯 개 I가 긴 소리 모음인 I 발음이 나는 거에서 공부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요걸 갖고 우리 한번 읽는 거 한번 더 해보고 연습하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고 복습하기 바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얘 한번 읽어보시죠. Very good. Hire. I 발음이 나죠. Hire. 고용하다란 뜻입니다. 얘는 site, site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Site. 웹사이트에 있는 특정한 장소 아니면은 현장이란 뜻이죠. 얘는 high. 지에이치가 소리가 없습니다. 높은 이란 뜻이에요. High. 얘는 kind. 아이엔디가 ind 발음이 나죠. 친절한 이란 뜻입니다. 이것은 좋아요. Tie. 묶다 또는 넥타이가 되겠죠. 얘는 life. F 발음이 중요해요. 삶, 인생이란 뜻입니다. 좋아요, 여러분. 잘 따라 읽었죠? 이제 여러분 직접 한번 영어 단어를 말해보는 시간입니다. 인생, life, 고용하다, hire, 친절한, kind, 넥타이, tie, 높은, high, 현장. 그렇죠? 정말 잘했습니다. Site. 이렇게 여섯 가지 해봤어요. 여러분, 현장은 site, 인생은 life, 넥타이는 tie, 친절한 kind. 그 다음에 까먹었어요. 자, 높은 high, 고용하다 hire. 이렇게 해봤어요. 여러분, 제가 항상 말하지만 영어를 처음 읽는 사람들은, 그리고 영어 공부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 반드시 성인이라면은 영어 읽기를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영어 읽기가 돼야지만 영어 철자 쓰는 것도 쉽게 쓸 수 있고, 그리고 문장 외우는 것도 훨씬 더 쉬워질 수 있어요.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 영어 읽기는 어떻게 공부해야 된다? 이렇게 유튜브 강의를 보면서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정말 체계적인 교육 과정에 의해서 하나씩 하나씩 체계적으로 공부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이 유튜브는 그냥 오늘은 긴 소리 I 발음할 거예요. 오늘은 뭐 짧은 소리 E 발음할 거예요. 이렇게 그냥 단편으로 끝나는 거예요. 직접 여러분이 찾아봐야 되지만 영어 읽기는 찾아볼 필요가 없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체계적으로 쭉 제가 정리해 놓은 거를 영어 읽기 책과 함께 재밌게 A부터 영어 읽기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뒷부분에 가면 뭐 억양, 뭐 발음 이런 것도 잡아주고 있으니까 이렇게 정말 체계적으로 한번 영어 공부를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자, 자세한 사항은 여기 아래 보이시죠? 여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들어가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